키움 히어로즈의 내야수 고영우, 23는 경남고와 성균관대를 졸업한 후 2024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4라운드 39순위로 키움의 지명을 받았다. 그는 성균관대 재학 시절 JTBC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에 출연하여 주목받았다. 고영우는 시즌 개막 엔트리에 이름을 올리는 영예를 얻었다. 시즌 초반에는 주전으로 뛰지는 않았지만 최근에는 상황이 달라졌다. 이제는 주전으로 출전하는 경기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특히 5월에는 그의 활약이 두드러진다. 5월 타율 0.485, 16안타, 2타점, 5득점을 기록 중이다. 시즌 전체 타율도 0.394로 4할에 가까운 성적을 보이고 있으며 28안타, 10타점, 9득점을 기록 중이다. 더불어 내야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다. 2루, 3루, 유격수까지 수비가 가능하며 실책은 단 2개에 불과하다. 19일 SSG 랜더스와의 경기에서도 고영우는 빛나는 활약을 펼쳤다. 시즌 두 번째로 리드오프 타자로 나서 4타수 2안타, 2타점, 2득점, 1볼넷을 기록하며 100점 만점의 경기를 선보였다. 고영우는 타순에 대한 부담 없이 평소처럼 타석에 임하려고 한다. 시즌 초반에는 좋지 않은 공에 자꾸 손이 갔던 것 같아. 최근에는 삼진을 당하더라도 나만의 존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다. 공을 잘 보려다 보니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다. 라고 밝혔다. 4월 21일 잠실 두산전에서 3타점, 5월 11일 고척 한화전에서 2타점을 기록한 데 이어 이번 시즌 세 번째 멀티 타점 경기를 기록했다. 고영우는 오윤 타격 코치님께서 항상 타석에 설 때 자신이 해결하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라고 하셨다. SSG전에서도 같은 마음으로 임했다. 라고 말했다. 현재의 활약이 계속된다면 신인왕도 꿈은 아닐 것이다. 그러나 고영우는 지금은 매 경기마다 집중하려고 한다. 꾸준히 기록을 쌓아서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다. 라고 강조했다. 2024년 신인 드래프트 4라운드 전체 39순위에서 키움 히어로즈에 입단한 내야수 고영우 23는 올 시즌 팀의 개막 엔트리에 포함된 6명의 순수 신인 중 유일하게 한 번도 1군에서 제외되지 않았다. 간판타자 이정후 26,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메이저리그 MLB 진출과 에이스 안우진 25의 수술 후 입대 등으로 인해 약화된 팀의 depth를 감안하더라도 막 입단한 신인이 꾸준히 1군에서 버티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
단순히 depth를 채우는 것을 넘어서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 올 시즌 28경기에 출전해 홈런은 없지만 타율 0.394, 71타수 28안타, 10타점, 출루율 0.476이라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그는 순수 신인 타자들 중 가장 많은 95타석을 소화한 한화 이글스의 황영묵 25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83타석에 들어섰다. 수비에서는 3루수 117.2이닝, 2루수 36이닝, 유격수 21이닝로 고루 출전하며 단 2개의 실책만 기록했다. 이처럼 공수 양면에서 우수한 기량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그의 타격 성적은 경이롭다. 최근 10경기 중 9경기에서 안타를 기록했고 이 기간 동안 타율은 0.485, 33타수 16안타, 출루율은 0.585였다. 6번 또는 7번 타순에서 중심 타선을 지원하다가 19일 고척 SSG 랜더스전에서는 리드오프로 기용되었다. 이는 그의 뛰어난 출루 능력 덕분이다. 네가 해결하겠다는 마음으로 타석에 들어서라 는 오윤 타격 코치의 조언도 큰 도움이 되었다. 고영우는 시즌 초에는 안 좋은 공에 자꾸 손이 갔지만 최근에는 삼진을 당하더라도 내 존을 지키려고 한다 고 밝혔다. 순수 신인이라는 타이틀은 신인상 경쟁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고영우는 특히 시즌 개막 전 최하위권 후보로 분류됐던 키움에 고민을 덜어주고 있다는 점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을 만하다. 그러나 그는 지금은 매일 경기에 집중하려고 한다 며 꾸준히 기록을 쌓아 팀에 기여하는 선수가 되고 싶다 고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 키움은 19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SSG와의 경기에서 10에서 3으로 승리했다. 이날 승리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오랜만에 거둔 것이었다. 키움은 4월 17일 KT와의 경기 이후 이어진 홈 13연패를 끊어냈다. 만약 이번에도 패했다면 KBO 리그 역대 홈 경기 최다 연패 기록과 동률을 이룰 뻔했다. 기존의 홈 경기 최다 연패 기록은 1987년 4월 23일부터 5월 30일까지 청보 핀토스가 기록한 14연패였다. 키움이 홈구장에서 충분한 예행 연습을 하지 못한 탓일까? 키움은 올 시즌 개막을 앞두고 고척 스카이돔에서 단 한 번의 경기를 치렀다. 메이저리그 LA 다저스와 샌디에이고가 고척돔에서 개막전을 치르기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키움은 구장이 재정비되는 동안 원정 경기를 치러야 했다. 시범 경기 기간 동안 홈구장에서 치른 경기는 LA 다저스전 단 한 경기뿐이었다. 선수층이 얇은 데다 홈구장 적응기를 거치지 못해 불안한 상태에서 개막을 맞이하게 되었다. 기우던 걱정대로 키움은 시즌 개막 후 4연패를 기록했다. 첫 홈 경기였던 3월 29일 LG와의 경기에서도 패배했다. 하지만 3월 30일 LG와의 경기에서 8에서 3으로 승리하며 첫 승리를 거뒀다. 키움은 다음날 경기에서도 승리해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며 상승세를 탔다. 홈 경기에서의 승리가 반등의 기회가 됐다.
그러나 4월 중순부터 홈구장에서의 부진이 계속되면서 순위도 점차 하락했다. 선수들의 부상이 잇따르며 그동안 타격으로 버텨왔던 키움의 성적이 점차 떨어졌다. 순위는 거의 최하위권까지 내려갔다. 연패 타이 기록까지 세운다면 팀 분위기는 더욱 침체될 수 있었다. 이런 상황에서 팀을 구할 영웅이 나타났다. 내야수 고영우가 맹타를 휘두르며 팀의 연패 탈출을 이끈 것이다. 고영우는 19일 고척에서 열린 SSG와의 경기에서 1번 타자 겸 3루수로 선발 출장해 4타수 2안타 1볼넷 2타점 2득점을 기록했다. 5회 원아웃 1, 2루 상황에서 1에서 2로 뒤지고 있던 키움은 SSG 오원석을 상대로 우익수 방향으로 적시타를 날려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놨다. 로니 도슨의 우익수 안타 때 3루까지 진출한 고영우는 김혜성의 2루 땅볼 때 홈을 밟아 득점했다. 키움은 5회에만 3점을 올리며 경기를 리드하기 시작했다. 6회에서는 침착한 타격으로 추가 득점을 올렸다. 고영우는 원아웃 만루 상황에서 밀어내기 볼넷을 얻어내며 팀의 점수를 보탰다. 키움은 6회에도 3점을 추가하며 승리를 굳혔다. 8회 원아웃 1루 상황에서는 좌익수 쪽 안타로 출루에 성공한 후 도슨의 홈런에 힘입어 함께 홈으로 들어왔다. 고영우는 경남고 시절부터 타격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줬다. 이주현과 같은 경남고 출신으로 어깨를 나란히 했으나 수비에서의 약점 때문에 프로 지명을 받지 못해 성균관대로 진학했다. 대학에서는 수비형 선수로 성장했고 졸업 후 2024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4라운드 39순위로 키움의 지명을 받아 프로에 입문하는 꿈을 이뤘다. 프로에 데뷔하기 전에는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에 출연해 얼굴을 알리기도 했다. 홍원기 감독은 고영우의 타격 재능을 잘 알고 있었다. 홍 감독은 고영우가 노시환, 한동희 등이 있는 경쟁이 치열한 경남고에서 이들과 견줄 만큼 좋은 타격을 보여주었다. 그만큼 기술과 실력을 갖춘 선수라고 말했다. 수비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다. 홍원기 감독은 3루나 2루 수비는 합격점을 주고 유격수에서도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준다고 평가했다. 고영우는 키움에서 점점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시즌 개막 엔트리에 포함된 6명의 신인 중 1명인 고영우는 4월까지 38타수 12안타 4타점을 기록하며 서서히 주목받기 시작했고 5월에는 타격감이 폭발했다. 5월 10일 경기에 타율 0.485, 33타수 16안타, 6타점을 기록하며 난세의 영웅으로 떠올랐다. 최근에는 1번 타자로 출전하며 팀의 선두 타자 문제도 해결했다. 또한 이번 시즌 신인왕 경쟁에서도 충분한 자격을 갖추게 되었다. 고영우는 시즌 초반에는 나쁜 공에 자주 손이 나갔는데 최근에는 삼진을 당하더라도 나만의 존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다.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된 것 같다. 고 말했다.
또한 오윤 타격 코치님이 항상 자신이 해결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타석에 서라고 하셨다. 며 해결사로서의 마음가짐을 전했다. 신인왕에 대해서는 지금은 매일 경기에 집중하려고 한다. 며 계속 좋은 기록을 쌓아 팀에 기여하는 선수가 되고 싶다. 고 포부를 밝혔다.